한 달 곱하기 X,
네. 어,
X 킬로그램.
네.
4번은 1kg당 들어가는 평균 비용을 X만 원? 평균 비용?
이요?
평균 비용에 뭐가 있어? 평균 비용을 구하는 방법이 뭘까?
음,
그럼 한 달 동안 만드는 빵에 그 1kg당 들어가는 평균 비용을 X만 원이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2분의 1 하면 2분의 1, 5 플러스 200, 205
네. 네. 네.
더하기 뭘 해야 되지? 나누기 곱하기 2를 해야 하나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2해요.
네.
0, 1, 4, 410.
이것도 되네요. 나오기는 하네요.
이거 저기 아래 이게 뭐가 있겠죠?
음,
어? 아, 되는데
네.
1보다 작으면 1보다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2분의 1은 여기 사이에 있겠네요.
네. 네. 아, 신경은 안 써요? 네.
그러면은 그려지지 않아요.
아, 네. 아, 그리지 않아도 돼요. 아, 그렇군요. 아.